당시에 가장 헐벗고 힘들었을 법한 두 여인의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성경에서 참 중요한 관점으로 중요한 징검다리로 삼고 계시는 것에 우리가 주목해 보고 싶습니다. 가난했을 법한 두 여인의 삶을 성경에 남겨놓으신 이유가 뭘까? 두 사람의 이야기가 다윗 왕가로 이어지는 중요한 이야기일 뿐만 아니라 그 다윗에 이어지는 이야기가 곧 하나님께서 계획하셨던 다윗의 왕가, 다윗의 피, 다윗의 혈통으로 이어지는 예수 그리스도에게까지 이루어지기 때문에, 닿기 때문에 그렇겠죠. 룻은 상상하지도 못하고 나오미는 떠올려 보지도 못했던 일일 겁니다. 이대로 우리의 가문이 끝나고 이대로 아무도 이야기할 사람이 없나라고 생각할 그 법에, 그즈음에 하나님께서는 전혀 다른 계획을 가지고 계셨어요. 룻이 보이는 만큼 나오미가 예상할 수 있는 것만큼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만큼 하나님께서 이들을 이루시고자 하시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지금 룻의 모습, 지금 나오미의 모습, 이 모습으로는 어떻게 할 수 없겠다. 도저히 우리는 이 다음 수를 알 수 없겠다 싶지만 하나님은 이 일을 통해서 그 다음도 그 다음도 그 다음도 그리고 그 이어서 한참 수백 년 이후에 있을 일들도 계획하시고 이끄시고 붙잡고 계시는 것이죠. 우리가 이것에 주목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감사의 제목, 룻기서를 보게 하시는 마지막 감사 제목 다섯 번째로 우리가 같이 살펴보고 싶습니다. 첫 번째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능성, 한 아이가 우리에게 태어났다는 것에 우리가 주목하고 싶습니다. 16절 말씀을 보면 나오미가 그 아기를 받아 자기 품에 안고 어머니 노릇을 하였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보아스의 나이가 적지 않았을 거라고 학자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룻을 만나고 결혼했을 때 당시에 보아스의 나이가 적지는 않았을 거다. 결혼 적령기는 훨씬 지났을 것이다. 이렇게 보통 학자들이 의견을 마주하는데요. 보아스의 어머니는 라합이었습니다. 라합. 아마도 라합이 살아있었다면 룻기 낳았을 법하지 않겠어요? 살아있었다면? 보아스의 어머니였던 라합이 살아있었다면 그럼 아마 이 아이를 낳은 장면에서 한 번쯤 등장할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지만, 오히려 사람들이 축복하는 장면에서 그의 어머니 또 그의 삶, 가문을 이야기하는 거 보면 아마 이미 먼저 죽은 것이 아닌가. 그러니까 보아스의 나이가 그만큼 있었다라고도 할 수 있겠죠. 룻에게는 나오미도 시어머니고 그리고 라합도 시어머니였습니다.
나오미, 룻, 나오미, 라합 이 두 사람이 시어머니였던 거죠. 나오미를 통해서 베들레헴으로 오게 되고, 그리고 라합의 며느리가 되어서 아이를 낳게 되었다는 것이죠. 믿음과 믿음이 이어지고 만남과 계획을 주님을 통해서 이렇게 이루어지게 되는 것에 주목하게 되는 겁니다. 라합을 어찌 만날 수나 있었겠어요? 룻이. 그런데 살아생전에는 만나지 못했지만 라합이 보여주었던 믿음과 그리고 하나님께서 룻을 통하여서 갖고 있던 결단이 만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서 이런 계획을 가지고 계셨구나 라고 기가 막힌 톱니바퀴가 탁 이렇게 물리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제 이런 상황에서 품에 안고 있는 것은 작은 아이예요. 그리고 우리가 그 아이에게 집중하게 됩니다. 나오미가 안고 있었던 이 작은 아이. 나오미가 그토록 원했고 소원했던 후사를 얻었어요. 그리고 그 자신의 말년을 책임져 줄 아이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끊어졌던 가문이 이어졌는데 그것으로 인하여서 나오미는 어머니 노릇을 하고, 그 말은 아이가 아주 어리지만 이 아이의 어렸을 때에 필요한 여러 가지 것들을 제공하고 안아주고 먹여주고 함께 있어주고 재워주고 어머니 노릇을 한다는 것에 포함된 많은 의미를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이 아이가 자라기까지 어머니로서의 역할을 하겠다 한다, 이런 이야기인데, 어머니로서의 역할이라고 할 때 가장 갓난아이의 모습을 생각해 보면 지적이고 뭐 이런 것들보다는 오히려 함께 있어주고 사랑하고 안아주고 여인이 할 수 있는 가장 거룩하고 아름다운 일이기도 하면서 동시에 가장 몸으로도 힘들고 많은 시간과 에너지가 필요한 일이기도 하지요. 그럴 때 이 아이가 해줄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 아이가 어머니를 위해서, 어머니 노릇하고 있는 나오미를 위해서 해줄 수 있는 것은 정말 단 한 가지도 없어요. 뭐 웃어주는 것도 나중에 시간이 지난 다음에야 가능하겠죠. 그런데요, 이 아이 자체가 가능성이고 이 아이 때문에 생각할 수 있는 일들이 많아지는 것이죠. 나오미는 그가 여러 번 이야기했던 대로 아이를 통해서 나중에 자기 말년에 자기를 공개해주고 자기를 챙겨줄 수 있는 이 가문의 여러 경제적이고 사회적인 안전망이 돼줄 수 있는 이 아이를 드디어 품에 안은 거예요. 근데 지금은 가능성밖에 없는 거예요. 온통 가능성. 오히려 그 가능성을 지키기 위해서 더 큰 힘과 더 큰 에너지가 쏟아져야 하는 그 가능성. 근데 하나님께서 그 가능성을 보고 이 일이 되어진 일을 보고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일인 줄 아냐.
아무것도 없는 것과 그리고 이 아이를 안고 있는 것. 우리는 당장 하루를 보내면서 이 아이 때문에 힘들어요. 너무 어려워요. 이 가능성밖에 없는 이 아이가 뭐가 될까요? 언제 사람 구실을 할까요? 이런 생각을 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그간에 있었던 나오미의 삶, 룻을 통해서 이게 얼마나 놀라운 생명의 역사인지, 얼마나 놀라운 가능성인지를 보여주시고 우리에게 그 약속을 붙잡도록 하여 주시는 것이지요. 얼마 전에 미국 NBC 방송국에서 American Got Talent라는 그런 유명한, 굉장히 사람들에게 인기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는데, 거기에 골든 버저라고 아주 탁월하게 의미 있거나 잘한 사람이 있으면 그 심사위원 중에 한 사람이 골든 버저를 누르면, 황금벨이죠. 황금종, <laughs> 골든 버저를 누르면 그러면 중간에 여러 예선 건너뛰고 바로 이제 준준결승으로 올라가서 사람들한테 라이브 쇼로 나와서 어떤 이렇게 공연을 하거나 이야기를 들려주는 그런 코너가 있는데 골든 버저 받은 사람이 한 명이 있었어요. 근데 저도 그걸 보고 참 되게 감동 받았었는데, 제인 마르크제프스키라는 분이, 여자분이 나오셨어요. 아주 호리호리하고 정말 가늘고, 왜 저렇게 가늘까 싶었더니 아픈 분이었어요. 많이 아픈 분. 그리고 그분에 대한 소개가 나중에 기사로도 보고 조금 더 찾아보니까 이분이 나이가 30이고 그리고 리버티 대학교라는 복음주의 대학을 다니고 있었어요. 다녔고 현역 가수로도 활동하고 있었고 그런 여러 상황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거기서 골든 부저를 받게 된 게 뭐냐면, 자기와 관련된 이야기를 하는데 노래를 부르겠다고 나와 있는 그녀에게 몇 가지 질문하다가 뭐에 대한 노래냐? 자기가 지은 노래인데 이건 내 삶의 마지막 해에 관련된 거다. 마지막 연도에 관련된 거다. 그러니까 물어보게 되잖아요. 마지막 연도라고 하면 내가 상상하기에 50년 후에 내가 어떻게 죽을까 이렇게 상상할 수도 있겠지만, 조금 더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그 마지막 해라는 것이 바로 오늘일 수 있고 올해일 수도 있고 아주 가까운 시기라는 것을 알게 됐어요. 왜? 이 제인이라는 여인이 암을 앓고 있었거든요. 허파와 간과 그리고 척수에 이미 이제 암이 퍼져서 어떻게 해볼 수 없는 상황이 된 거예요. 노래 가사가 되게 마음을 그냥 바로 직격 마음에 확 다가왔습니다. 제목이 뭐냐면 It's okay 였어요. 괜찮아. 괜찮아, 정말 나는 괜찮아. It's okay 라는 노래였어요. 노래 가사 자체가 계속 It's okay, 괜찮아, 괜찮아. 그런데 내용들이 내가 삶에서 살다가 다른 방향으로 길을 좀 잊어버려도 괜찮아, 괜찮아. 내가 할 말이 많았는데 다 그런 여러 짧은 이야기 끝에 계속 하는 말은 괜찮아. 그렇게 어려움을 당해도 괜찮다. 괜찮아. It's alright. 괜찮아. 그런 이야기였어요.
와, 그 이야기를 이렇게 자기가 노래하는데 그게 얼마나 그녀를 통해서 우리에게 실제로 마음으로 와서 쿵 닿는지 몰랐어요. 대단하구나. 야, 정말 놀랍구나. 그런데 끝나고 나서 인터뷰하는 것에서 더 커다란 감동을 한 번 더 받습니다. 그녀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자기가 살 수 있는 가능성이 2%예요. 2%래요. 의사 선생님들이 자기가 다시 회복하고 살 수 있는 가능성이 2%라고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2%는 많은 건가요? 적은 건가요? 우리가 스스로 물어본다면, 우리가 만약 어떤 일을 해야 한다고 할 때, 선생님, 당신이 그 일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은 2%밖에 없습니다. 아이고, 안 되는 거네요. 우리는 심지어 하나님, 선생님이 그 일을 할 수 있는 방법은 98%예요. 2%를 조심해야 돼요. 이렇게 이야기할 때도 그 2%가 얼마나 커 보이는지, 안 된다고 생각하는 2%. 그런데 2%가 가능하다면 98%는 안 된다는 거잖아요. 당신 안 된다는 이야기인데. 그런데 이 제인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의사 선생님이 나한테 2%래요. 그런데 알아야 한다고. 아무것도 없는 것과 2%가 얼마나 큰 차이인지 모른다고. 그게 얼마나 소중한 기회인지 모른다고. 얼마나 소중한 가능성인지 모른다고. 와, 그녀가 아주 독실한 크리스찬이라고 들었어요. 제가 저 복음이네, 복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작은 가능성, 그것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이루어질 것을 우리가 다 확인할 수 있느냐, 우리가 이것의 끝을 아느냐. 우리가 확답할 수는 없지만 주님이 주신 가능성이 있고 없고가 얼마나 차이가 나느냐. 나오미가 그간에 계속 겪었던 일들과 룻이 지금 베들레헴까지 와서 겪었던 일을 생각해 보면 이 아이가 생긴 것이, 이 아이가 도대체 무슨 일을 한대? 아무도 예상할 수 있는 사람은 없지만 이 아이 하나를 통하여 상상할 수 있는 상상력의 크기가 달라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런 어린아이 같은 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런 조그마한 손바닥만한 가능성이 우리에게 힘을 주고 우리에게 가능성이 되고 우리에게 놀라운 감사 제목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 일을 통하여 우리를 역전시키시고 우리의 삶의 놀라운 주의 뜻을 이루실 수 있으셔. 우리가 그것을 같이 붙잡고 나아가고 싶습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에서 붙잡고 싶은 것은, 그래서 이 이야기가 이어지고 있는 결말과 이 과정의 끝을 보면 주님과 연결되어 있다는 점이에요. 그가 했던 일, 그의 삶의 중요한 이 삶의 중요한 부분이 주님이 하시는 일에 연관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은연중에 룻이 아이를 낳고 그 아이가 그리스도의 족보에 가 있고, 그래서 그 일로 인하여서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에 룻이 그리고 나오미가 속해 있는 거예요.
주님을 위해서 뭐 이 일을 하겠다 이런 결정을 한 것도 아닌데 본인이 그렇게 말씀으로 따르고 그렇게 하다 보니 어느 순간에 룻도 나오미도 했던 이런 여러 일들이 그리스도께서 이어지게 되는 거룩한 혈통에, 아니 하나님께서 하시는 놀라운 일에 한가운데 쓰임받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걸 나오미와 룻은 몰랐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걸 말씀으로 보는 우리에게는 이게 아주 커다란 울림이 되는 거예요. 가능성밖에 없어 보이고 우리의 삶에 아직 그 끝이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룻을 통하여 이 아이를 통하여 우리에게 보게 하시고 고백하게 하시는 것은 우리가 나아가는 이 하루하루의 소중한 결정과 하루하루의 중요한 만남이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과 관련되어 있다는 거예요. 연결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 일에 동참하게 되었음이 가장 커다란 감사입니다. 이 아이의 이름은 오벳이라고 했어요. 오벳에 대한 다른 특별한 이야기는 별로 없습니다. 오벳이 무슨 일을 했다? 이런 이야기는 없어요. 다만 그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그의 아들이 이새이고 또 그의 아들이 다윗이라는 거죠. 다시 말해서 다윗의 할아버지라는 것 외에는 오벳이 무슨 일을 했다 이런 일은 없어요. 그의 존재 자체가 그의 삶에 있어서 다윗과도 이어지게 되는 것을 보게 되죠. 그리고 이 일은 적어도 100년 이후의 일이기도 합니다. 오벳이 태어나고 다윗이 태어났을 때까지 적어도 100년이 흘러야, 그래야 이제 다시 다윗이 태어나는 거죠. 한 100년 이 정도 흘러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나오미와 룻에게 일어난 일에 대해서 한 가정에서 있을 법한 이 기쁜 일, 개인적인 일이라고 할 법한 이 일에 대해서 주목하고 계세요. 이 일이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은혜까지 있게 이어지게 될 거야. 이어지게 될 거야. 이게 큰 기쁨이고 은혜인 겁니다. 룻도 나오미도 상상도 하지 못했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미 룻이 보여진 믿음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지게 될 성취를 보고 계셨던 것 같아요. 믿음의 열매를 보고 계셨던 것 같아요. 그분의 마음을 누가 상상하고 누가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전과 후 하나님께서 이 다윗의 혈통을 어떻게 쓰셨는지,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라고 시작되어 있는 마태복음 1장에 나와 있는 족보를 쭉 봐도 하나님께서 이 과정을 어떻게 쓰셨는지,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단 한순간도 이 세상에 대한 관심과 사랑을 끊지 않으시고 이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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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어져 오게 하셨던 그 계획을 하나님께서는 마치 출석표를 보여주시며, 봐라, 내가 월요일도 오고 화요일도 오고 수요일도 오고 이렇게 쭉 출석표를 꽝꽝꽝꽝 찍듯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때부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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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입하셨다. 하나님께서 족보를 주신 이유가 역사를 쭉 놓고 볼 때 그 시대에 한 사람을 하나님께서 선택하시고 이 세상을 포기하지 않았다.
그리고 그 마지막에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될 예언의 성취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온 세상 모든 인류에게 해당할 하나님의 거룩하신 복음의 능력과 회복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룻이 이 사실을 알았겠냐 말이에요. 룻이, 나오미가 이 사실을 감히 상상이나 했겠냐 말입니다. 몰랐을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이루고 계시는 거죠. 이루고 계시는 거죠. 우리가 우리 삶에 그래, 내가 지금 이렇게 이사를 가고, 내가 이렇게 직장을 얻고, 그래, 내가 지금 이 아이에게, 우리 자녀에게 이런 일을 하고 이런 만남을 준비하고, 그래, 지금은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아주 일상적이고 반복적인 일밖에 없어 보이지만 우리는 모르는 거죠. 이런 일에 우리의 성품이 어떻게 원하거나, 이런 일에 우리가 어떤 사람과 만나거나, 이런 일에 우리에게 어떤 일이 있거나, 이런 일에 우리에게 어떻게 함께 하시는 것들을 보게 되나, 그런 것들을 상상해보고 그런 것들을 우리가 떠올려보는 것이 큰 감사이고 기쁨인 거죠. 저는 요즘이 아니라 이런 상상을 한번 해봤어요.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제 삶에서 참 귀한 사람들, 유명한 사람들을 몇 사람을 만났더라고요. 친한 사람은 아닌데요. 예를 들어서 군대 동기가 앵커로, 뉴스 앵커로 막 나오고 그래요. 아, 좀 친하게 지낼 걸. <laughs> 그냥 같은 내무반에 <laughs> 있고 그랬는데 좀 친하게 지냈으면 좋았을 텐데 그냥 뭐 내무반에서 몇 번 이야기한 거 뭐 이런 것밖에 없거든요. 또 뭐 이렇게 유명한 가수랑도 수업 같이 들어본 적이 있어요. 아, 좀 친하게 지내볼 걸. 뭐 근데 그렇게 뭐 상상도 못했지 그렇게 될지. 유명한, 요즘은 예능인으로 이야기하고 있지만 유명한 운동선수랑 같이 수업을 들어본 적도 있어요. 아, 좀 만나볼 걸 이런 생각도 들고, 그리고 당시에 가만 생각해 보면 요즘 굉장히 유명한 뭐 가수 중에서 활동 범위가 분명히 한 번쯤 만났을 법한, 분명히 식당이든 혹은 수업을 같이 듣건 분명히 그렇게 했을 법한 그런 사람들이 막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요즘 뭐 전람회 뭐 이런 사람들 보면 같이 수업을 들었을 수도 있겠다. 같은 시기 학교 다니고 같이 이렇게 활동하고 그랬으니까 아마 분명히 그럴 거야. 아마 그럴 거야. 이런 생각이 막 이제 드는 거예요. 근데 그때 당시에는 몰랐어요. 그 사람이 어떻게 될지, 어떤 사람이 될지, 뭐 지금 다시 만난다고 해도 뭐 더 친하게 지내고 이럴 건 없지만 신기한 그런 생각으로, 야, 그때 만났으면 그래도 이렇게 친하게 지냈으면 이랬겠네, 이런 생각을 그냥 혼자서 상상으로 해보는 것만 해도, 야, 고 한 30년이, 고 한 20년이 전혀 몰랐는데 이렇게 변해져서 이런 삶이 되었네. 주님의 관점에서 보는 것이죠. 야, 우리의 삶과 우리의 세대와 우리의 모든 걸 통하여 주님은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 건가.
저는 바둑을 잘 두지 못하지만 바둑이 갖고 있는 그런 게임의 법칙에서 깊이 갖고 있는 원칙 한 가지가 있어요. 저는 바둑을 잘 두지 못하지만 하나씩 하나씩 이제 낙점을 합니다. 뭐 검은색, 흰색, 검은 돌, 흰 돌, 검은 돌, 흰 돌 이렇게 막 놓아가죠. 그리고 막 해설하는 사람은 뭐 공격적인 걸 놨다 뭐 이렇게 얘기하지만 제가 보기에는 뭐 잘 몰라요. 다 똑같은 그냥 그 자리에 놓은 것 같은데 뭐 이건 되게 공격적으로 놓은 거고 뭐 이건 뭐 수비형으로 지금 하고 있고 뭐 이렇게 막 의미를 막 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뭐 그런가 보다라고 그냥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런 세계가 있나 보다. 근데 그냥 제가 전혀 아마추어로, 진짜 아마추어로 이렇게 볼 때에도 신기한 건 뭐냐면 그 전에 처음에 놓았던 착점했던 흰 돌이든 검은 돌이든 그 돌들이 나중에 그 다음 수, 그 다음 수, 그 다음 수 그렇게 수가 뭐 100 몇십 수, 140회가 이렇게 쭉 반복이 되다가 어느 순간에 나아지는 것들로 인해서 아, 그때 그 의미로 그걸 두었구나. 야, 저때 두었던 저 검은 돌이 기가 막힌 신의 한 수였네. 야, 처음에 낙점했던 저 흰 돌이 야, 엄청난 영향력이 있는 거였네. 이걸 저 같은 아마추어 사람들은 막 몇십 수가 지나고 난 다음에 그걸 알아차려요. 야, 이게 진짜 대단한 거였구나. 이걸 생각하고 이렇게 이끌어갔단 말이야? 야, 이걸 이 판을 이렇게 보고 그리고 나중에 결정적으로 하나 탁 놓고 대마를 잡고 경기를 이길 때 보면 야, 이걸 처음부터 그리고 이런 생각을 했을까? 싶을 정도로 제 지식의 한계와 제 경험으로는 불가능해 이렇게 생각하지만, 근데 바둑을 하는 사람들은 그리고 그렇게 실력이 뛰어나서 이렇게 TV에 나올 정도인 사람들은 그런 수를 몇십 수를 혹은 처음과 끝에 그 바둑의 수 놓는 것을 다 상상하고 그린다 하더라고요. 저는 믿을 수 없지만 그런다 하더라고요. 적어도 몇십 수를 앞에 두고 생각하고 돌을 놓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알았어요. 아, 그렇구나. 내가 모른다고 모르는 게 아닌 거구나. 없는 게 아닌 거구나. 하나님께서 우리 수의 완전한 삶의 계획을 보고 계세요. 그리고 오늘 하나를 작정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주님의 손에 붙잡혀 있다는 것만으로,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것을 신뢰한다는 것만으로 이렇게 고백할 수 있어요. 주님께서 주님의 뜻을 이루시겠네. 그리고 오늘 우리가 하는 이 행동이 주님의 계획의 한가운데 있겠네. 우리는 모르지만 그리스도의 계보에 룻이 들어가고 나오미가 들어가는 것처럼, 아, 우리가 하고 있는 오늘 하루가 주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시고 주님이 다시 오실 그때까지 주님이 이루실 많은 톱니바퀴와 같은 여러 일들 가운데 오늘 우리가 하는 이 작은 순종이, 오늘 우리가 하는 이 작은 기도가, 오늘 우리가 하는 이 믿음의 고백 하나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 가운데 중요한 한 자리였겠네. 나중에 그것을 알고 나서 너무 기쁘겠구나.
우리가 40일을 기도하고 또 이렇게 한 주를 기도하고 하루하루 기도해서 뭐 바뀌었나 이렇게 생각하면 잘 모르겠다 싶은 게 있을지 몰라도 하나님께서 나중에 우리의 기도했던 그 모습과 우리가 주님 앞에 드렸던 그 고백을 떠올리시고 그게 주님께서 두셨던 기가 막힌 묘수였다라는 것을 우리가 주님의 나라 가서 보게 될 날이 있을 거예요. 빠르면 이 땅에서도 보게 될 날이 있겠죠. 그래서 감사하게 됩니다. 그래서 감사하게 됩니다. 주님의 일에 동참하게 되었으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를 불러주시고 주님의 뜻 가운데 있게 하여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것이 룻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발견되는 다섯 번째 감사. 주님, 우리가 무슨 일을 하여도 우리가 좌로도 우로도 주님께 원하시는 곳에 우리가 가 있고 서 있고 그렇게 순종만 하면 믿을 수 있는 게 뭐냐면 주님의 일에 우리가 동참하게 되겠군요. 감사합니다. 우리를 주님의 뜻과 은혜 가운데 사용하시고 인도하여 주십시오. 우리가 이것을 붙잡고 감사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두 가지 말씀을 같이 나눴습니다. 첫 번째, 하나의 가능성밖에 아니죠. 그런데 없는 것과는 완전 다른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능성을 주시고 은혜를 주셨어요. 두 번째, 주님이 하시는 일에 함께하게 되었음을 우리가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님의 은혜와 주님의 마음으로 우리가 살고 누리고 하나님, 이렇게 우리가 어떤 일이든지 주님께서 우리를 쓰고 계시는 것을 우리가 믿습니다. 의지합니다. 주님, 우리 가운데 충만하시고 인도하시옵소서. 우리가 이것을 붙잡고 두 번 나눠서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가 첫 번째로 같이 기도하고 싶은 것은 소망을, 약속을 주신 주님, 우리 삶을 주님을 기대하는 신뢰로 가득 채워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주님 가능성을 주셨고 그 소망을 주셨고 약속을 주셨습니다. 우리 삶을 주님을 기대하는 신뢰로, 주님 이 일을 통하여 놀랍게 이루실 거야, 인도하실 거야, 이 기대하는 신뢰로 가득 채워주십시오. 우리가 첫 번째로 같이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